오늘 만들어 볼 것은 통밀빵입니다. 통밀빵이란 말 그대로 일반적인 밀가루 대신에 통밀가루를 사용해서 만드는 빵입니다. 통밀에는 각종 영양소가 일반 밀가루보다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일반 식빵보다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사실 통밀을 사용한다는 점만 빼면은 통밀빵은 다른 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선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빵을 만들기 전에 반죽과 이스트를 미리 합쳐둬서 나중에 둘이 잘 섞이게 해주는 작업입니다. 이대로 반죽을 섞어준 다음 1차 발효하듯이 반죽을 다듬어서 11시간 동안 휴지해줄 겁니다. 다음날 11시간 살짝 넘게 휴지했습니다. 이제 이 반죽을 믹싱기에 넣고 돌려줍니다.
A few minutes later.
예, 망한 것 같습니다. 지금 반죽에 수분이 너무 많아서 반죽이 흐물흐물거립니다. 어떻게라도 반죽을 살리기 위해 조금씩 밀가루를 넣어주면서 수분과 밀가루의 비율을 잡아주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반죽이 어느 정도 살아나게 됐습니다. 이제 1차 발효를 해주고
그걸 몰라.
1시간 하죠?
성형을 해줍니다.
아무튼 전적으로 네로 노래가 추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팬링까지 완료했는데
다 찢어졌는데?
모양이 어째 좀
너 나와.
튕겨났어.
쫓겨났습니다.
어때?
우와.
많이 잘하십니다. 이제 2차 발효랑 굽기까지 끝내고 다시 오겠습니다.
오, 이건 잘 나왔다.
오, 웬일이야.
이거 미쳤는데?
미쳤어.
우와. 이것도 미쳤는데? <laughs>
어, 옆면 색깔도 잘 나오고.
오늘의 영상 끝!